이 긴 바지를 반바지로 만들면서 반바지 기장을 단 처리로 해서 마무리할 거예요. 그런데 반바지를 자를 때 가장 주의할 점은 안다리 봉제선을 여기를 가지런히 맞춰서 놓고 여기는 그냥 바깥쪽에 봉제선은 딸려오는 대로 그냥 놔두세요. 그렇게 하고서 그 다음에 기장을 자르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만약에 이 선을 이쪽으로 옮겨가거나 선이 다른 방법으로 했을 때는 그거를 여기가 V자로 들어가게 돼요. 거기가. 그래서 기장에 단 처리를 할 거니까 기장에서 한 단 넓이를 표시를 해주고 그러고서 여기를 잘라주면 되죠. 이렇게. 자, 이렇게 자를 때 이쪽에도 역시 똑같이 안다리 봉제선을 딱 붙들고 똑같이 해주면 돼요. 똑같이 이렇게 해서 이게 이런 그 반바지를 만들거나 또 셔츠 같은 거를 반팔로다가 만들거나 그랬을 때 그때에 이 단 처리로다가 만드는 거가 흔히 많아요. 그냥 접어서 박는 거는 밋밋해 갖고 보기가 안 좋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기장을 자른 다음에 요 기장을 자르고 그리고는 이제 요 단 처리하는 거는 선을 지금 선이 잘 안 보이죠? 그렇지만은 단 넓이만큼 선을 그리고 이렇게 그린 다음에 이렇게 단 넓이만큼 선을 그려줘요. 똑같이.
이렇게 그린 다음에는 이제 안쪽으로 요 단을 선대로 안으로 이제 접어서 다리미질을 일단 해줘요. 이렇게 한 다음에 그러는데 이거를 갖다가 어떤 사람 그 여자분 설명하는 거를 보니까 뭐 긴 바지를 갖다가 뭐 청바지나 면바지 이런 것들을 카브라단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사람이 뭘 말하는 건가 하고 내가 자세히 봤는데, 그런 데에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하는 거를 그걸 카브라단이라고, 그걸 카브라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걸 그렇게 해서 만드는 거를 카브라를 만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카브라라는 뜻을 제대로 알아야 돼요. 카브라라는 그 말은 뭔가 하면은 그게 뭐 사전에 나오거나 표준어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비표준어지만 카브라 그거는 접는다라는 거예요. 접는다. 이거를 뭘 종이를 접는다, 뭘 접어서 올리는, 접는 거를 갖다가 카브라라고 하는 건데, 이렇게 단처리를 하는 거를 뭐 카브라 하는 거를 쉽게 하는 방법이라고 그러면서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사람이 뭘 이렇게 여러 사람이 보고 배우는 거를 제대로 가르쳐야 되는데 하고 내가 그거를 보고서 얘기를 이렇게 보고 느끼고 그랬는데, 이렇게 하는 거는 그 반팔 소매단 끝에나 아니면은 반바지 끝에 요런 데에만 주로 이제 요 단 처리를 요런 식으로다가 만들어요. 이렇게 요런 식으로 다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한번 접고, 그 다음에 요게 접혀 있죠. 요게 끝. 요 접은 데를 한 번을 더 접어 넣어 주는 거예요. 이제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접은 데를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딱 똑같이 위에도 접은 곳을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보면은 미싱을 4분의 1 넓이로다가 쭉 박아요. 박으면은 요 접은 끝이 안으로 물려 들어가서 이렇게 밖으로 나오지도 않고, 그 다음에는 요 끝이 이렇게 해서 딱 요런 모양이 나오는 거죠. 요거를 이렇게 그러면 이 단 넓이가 되는 거예요. 요거를 미싱을 한번 박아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나왔죠. 한번 접었잖아요. 이제 한번 접은 거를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접은 거가 딱 접은 끝에가 딱 꺾어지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고 난 뒤에 여기다가 4분의 1 넓이로 미싱을 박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요 끝이 딱 그 선이 끝 부분이 딱 접히게 이렇게 해서 미싱을 이렇게 박는 거죠. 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박아주면은, 자, 여기 요 끝이 딱 해서 여기를 접었죠. 그럼 그 끝 지점에서 4분의 1 넓이로 미싱을 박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거는 카브라라고 하면 안 돼요. 그냥 바지 단이라고 그러고, 또 셔츠 같은 경우는 소매 단이라고 그래야지, 이걸 갖다가 카브라를 쉽게 하는 방법이라고 설명을 하면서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카브라는 딱 정식으로 접어서 올렸을 때, 접어 올리고 그랬을 때 그게 진짜 카브라예요. 정장에. 자, 이렇게 해서 보면은, 여기 보면은 다 여기가 박혔죠. 이제 이렇게 요거를 쭉 박혔기 때문에 이제 접어 올린 거가 속으로 접어 올린 게 밖으로 안 나오죠. 자, 이렇게 됐을 때 요거를 이제 다리미질로다가 딱 이제 자리 잡으면 하면 돼요.
이렇게 해서 요 접어 박은 데가 밑으로 가면은 안 되고 위로 올려, 위로 올린 상태에 이렇게 해서 다리미질로 데려줘요. 여기를 딱 다리미질을 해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바지단이 이쁘게 깔끔하게, 속에는 이게 안으로 접어서 한 단 올린 거가 그게 밖으로 삐져나오지도 않고 속에서 스테치 속에서 딱 물려 가지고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되는 거예요. 요거는 그냥 단이라고 그래요. 바지단, 뭐 소매단, 단이라고 해요. 이거는 절대 카브라가 아니에요. 이거는 카브라라는 거는 말 그대로 우리 한국 우리말 보면은 카브라를 사전에 찾아보면은 접어 올린다는 거예요. 접는다. 종이를 접는다. 뭐든지 접어서 올리는 거를 카브라라고 그래요. 접는 거. 이렇게. 예. 자, 이렇게 해서 바지단 반바지 이렇게 이쁘게 이런 식으로 하는 거 끝 처리를, 예, 요거 한번 잘 보고, 예, 한번 잘 보고 하세요.